음, 살이 좀 많이 찌고 얼굴이 굉장히 좋아졌다.
네.
아,
<laughs>
실제로 살이 찌죠.
어우, 살 많이 쪘어요. 한, 한 오 킬로그램 불었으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풀아치를 또 마치신 환자분을 모시고 궁금하신 부분들이라든가 이런 뭐 수술 과정 등에 대해서 요약해가지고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이제 풀아치 최종 끼시고 한 일주일 되셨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일주일 됐죠.
발음도 되게 빨리 적응 잘 하신 것 같고 뭐 특별하게 불편한 건 없으셔 보여, 없어 보이셔가지고 <laughs> 저도 좀 기쁘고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원장님 고생하셨죠, 뭐. <laughs>
처음에 이제 오셨을 때 어떤 게 불편하셨어요, 틀니가?
네네. 아무래도 뭐 씹는 것도 뭐 음식 씹는 것도 좀 절그락거리고 오래다 보니까 그런 면도 있고, 일단 건강상의 문제예요, 저는. 왜냐하면 소화도 안 되는 것 같고, 틀니 빼고 밥을 많이 먹었거든, 사실.
네.
예? 예. 그럴 때, 그러다 보니까 소화도 안 되는 것 같고 건강에 소, 저희가 문제가 많더라고요.
이게 또 식사하시려고 틀니 하신 건데 또 이거 불편하죠, 아프시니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아, 이거 빨리 더 늦기 전에 해야겠다. 그냥 마음 먹고. 그래서 병원도 처음 우리 원장님 유튜브도 보고 그냥 처음 온 거예요. 딴 데 딴 가고. 근데
처음에 이렇게 뭐 부분 틀니로 시작하신 거예요? 아니면 그냥 갑자기 다 빼고 이제 전체 틀니로 처음 시작하신 거예요?
처음 시작할 때 위에는 전체 틀니고 밑에는 부분 틀니를 했었죠.
네. 네.
예, 이빨이 한, 한 네다섯 개 있어갖고 부분 틀니를 했었죠. 음. 그러다가 견디지를 못하더라고, 아무래도 이 치아가.
그렇죠. 남은 치아들이 또 안 좋아지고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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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다 빼고 그냥 완전 틀니로 한 거죠, 그때. 한 십 년 된 것 같습니다.
이게 첫 번째 임시치아를 저희가 껴드리잖아요.
예, 그렇죠.
불편하신 건 있더라도 틀니보다는 낫다 싶었던 시기가 언제쯤부터였어요?
저는 첫 번째 임시치아 끼고 한 이, 삼 일, 한 이틀 지나고 나서부터 그냥 편하게 먹었어요, 밥을.
음,
예, 그냥. 네, 뭐, 아주 딱딱한 거는 안 씹었는데, 그냥, 그냥 웬만한 거 뭐, 김치 정도는 그냥 먹을 정도가 되더라고.
네네네.
첫 번째 거부터 편하신 게.
불편한 건 특별히 없었어요.
음.
예, 뭐 이렇게 수술하고 나서도 그냥 그날 저녁만 조금 쨍쨍거리는 것만 있었지, 그 다음부터 그냥, 그냥 편하게 밥을 먹었으니까. 음.
네, 일 차 보철물에서, 그러니까 깍두기 같은 거는 씹는 거잖아요.
네, 예.
아그작. 근데 배추김치 같은 거는 어떻게 보면은
아, 그건 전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임시치아 끼고 한 삼 일, 이, 삼 일 있다 그냥 김치도 그냥 대충 먹은 것 같아요. 확 씹질 않아도.
어,
예, 김치 정도는 그냥 먹은 것 같아요.
첫 번째 임시보철물로는 그렇게 좀 질기거나 딱딱한 거는 좀 피해달라고 말씀을 드리죠.
네.
그래서 부드러운 거 위주로. 근데 또 그렇다고 막 죽만 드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뭔가 임플란트 수술하면 죽 먹어야 된다 얘기들이 또 있으니까.
네네네네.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에요. 일주일 정도 이제 사용을 하셨잖아요, 최종 보철물은.
네. 네.
그래서 뭐랄까, 뭐 좋은 부분을 봤을 때 두 가지만 꼽는다 그러면 가장 큰 변화가 뭐가 있으실까요?
그냥 편하다. 일단 이, 내 입에 맞는다.
내 거, 내 거 같다?
내 거 같, 어, 내 거 같다.
이런 의미죠.
어, 그런 느낌도 들고, 그냥 내가 또 적응하려고 자꾸 이제 하다 보니까 또 아낀 것 같지도 않고, 어, 임시 보철물하고는 완전히 틀리더라고요.
예. 네.
어.
예. 이물질 같은 게 안 느껴지고, 예, 잘 때도 그렇고. 음. 근데 이제 조금 아까도 얘기했듯이 조금 작은 느낌은 좀 있어요. 입안에 아 이게 내가 맞는 건가 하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
음.
음.
어, 좀 작은 느낌, 입안 구조, 구강 구조가.
음.
음, 그런 느낌 빼고는 편해요, 굉장히.
그건 아마 제 생각에는 틀니를 오래 끼신 분들이 약간 그런 말씀들을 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약간 작아진 것 같다.
아, 예. 그렇죠.
이게 이제 왜냐면은 틀니가 오히려 원래 치아들보다 더 크게 만들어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잇몸을 다 덮어야 되니까
음.
음. 네.
최대한 넓게 닿을 수 있는 건 다 덮어가지고 만드는 게 틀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이제 좀 익숙해져 있으시다가 최종 보철물이 들어가면은 딱 치아랑 잇몸만 있는 거잖아요.
아, 네네. 그쵸.
뭔가 받쳐주는 부분까지 필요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좀 축소된 작아진 느낌이 좀 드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음.
네, 그러니까 제가 그 느낌이 조금 들더라고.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십 년 동안 이제 틀니를 끼신 게 어떻게 보면 익숙해져 버리다 보니까, 예, 그 큰 거에 익숙하시니까 좀 작다는 게 오히려 이제 작다는 느낌으로 이제 받아들이시는 거죠.
네, 맞아요. 예.
틀니는 그런 부분이 조금 더 심한 건지.
아무래도 틀니는 고정이 아니고 음식을 조금 씹으면 약간 옆으로 흔들리고 막 덜그덕거리고 그러다 보면 굉장히 불편해요.
음.
아무래도 빠질 것 같고 옆으로 어쩔 때는 툭 빠져버리고 <laughs> 음식 먹다가.
음.
그러니까 이 일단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굉장히 별가 생기고 그러죠, 아무래도.
좀 큰 아몬드를 골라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 예. 어, 아몬드요?
드셔보시죠. <laughs>
틀니 끼셨을 때는 못 드셨나요?
네. 전 못 먹죠, 이 딱딱한 거.
그 아프죠?
아프고 눌리고 하니까 못 먹죠. 지금은 이 정도는 그냥 괜찮아요. 지금 양질적으로 이게 씹어도 음, 괜찮아요.
네. 지금 이렇게 딱 드셨을 때 이때 통증 같은 건 혹시 있으신지?
아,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예 아무렇지 않으세요?
음.
음, 지금 통증 있으시면 안 되죠. <laughs> 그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어, 통증 같은 거 못 느끼고.
네.
네.
괜찮아요, 아마. 괜찮아. 먹는 거 괜찮은데 혹시나 그 임시치아처럼 혹시나 풀어질까봐 그런 염려가 조금씩 드는데 괜찮, 괜찮죠?
음, 안 부러지지 않아요. 안 부러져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런 염려가 좀 들지.
음,
먹는 거에 있어서는 뭐 어금니고 뭐고 다 씹어도 그냥 아무렇지도 않아. 어. 내가 어떻게 그때 뭐, 뭘, 뭘 얼음을 한번 씹은 것 같아. 그러니까 거기가 조금 딱 부러진 것 같아. 얼음 있죠? <laughs> 예, 엉겹길에.
그래서 보면은 이제 두 번째 임시치아 끼시고 이렇게 약간 임시치아라는 걸 까먹으시고 그 식사를 그냥 너무 편하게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네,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제가 그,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때 뭐 시원한 걸 먹으면서 얼음을 무의식적에 콕 깨물었더니 그 톡 하고 깨진 거야.
그러니까 항상 씹어지니까 뭔가 이제는 내 거다라고 이제 약간 이제 치료 중이라는 사실 약간 까먹으실 때가 있거든요. 주변 분들은 이제 반응? <laughs>
아, 주변들 반응이요?
예.
그냥 얼굴이 많이 좋아졌다고 얘기만 해요, 제가.
음, 예.
예, 그리고 제가 이거 이제 풀아치 하면서 담배도 그 전에 끊었으니까 바로, 음, 그런 것도 있죠.
음.
음, 살이 좀 많이 찌고 얼굴이 굉장히 좋아졌다.
네.
아, 그런 정도.
<laughs> 또 식사 잘 하시니까 더 그러실 거고.
예, 예, 밥을 또 잘 먹고 소화도 좀 잘 시키고 하니까 좋아졌다 이런 얘기를 좀 듣죠, 이제 지인들한테.
예. 음.
실제로 살이 찌셨나요?
어우, 살 많이 쪘어요. 한, 한 오 킬로그램 불었으니까. 예, 몇 달 전에.
아니, 저희 보통 이제 장점이 그거잖아요. 수술 시작하시고 끝나기 전에 이미 살이 중간에 계속 찌세요.
음,
<laughs> 조금씩.
그러니까 아무래도 소화 잘 시키고 잘 먹게 되고 또 양이 또 늘어요, 이게.
예.
왜냐면 틀니 끼고 있을 때는 좀 덜 먹게 돼. 귀찮으니까 음식을.
음.
음, 좀 그냥, 예, 우물우물 삶게 되고 그냥, 예, 그러다 보면 그냥 내 양보다 조금 먹어.
빨리 못 드시고 또 하니까, 예, 더 많이
소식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뭐 어느 정도 또 잘 씹히고 저거 하니까 많이 먹게 돼요.
음.
그러니까 살이 안 찔 수가 없어. 내가 좀 조절을 하지, 이제. 좀 덜 먹으려고, 기왕이면.
아, 그래서 대부분 이제 조금 찌시고 조절을 하시는데 간혹 보면 이제 오실 때마다, 체크하러 오실 때마다 계속 살이 붙는 분들이 계세요.
네, 예.
아, 풀아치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풀아치 고민하고 계시지 말고 일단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음, 하시면 좋아요. 제가 생각할 때 그렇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어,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생하셨어요, 선생님.
예. 그런 건 지금도 좋다고 하시지만 앞으로 더 좋아질 것이니까 <laughs> 기대하시면 돼요.
<laughs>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